16번 그래프는 이제, 16번 문제는 <laughs> 기역은 뭐 많이 했던 거니까 0에서의 우극한. 그러면 요 gx를 뭐라고 놔라? X로 놔라. 그래서 포맷 만들어주고 이렇게 포맷 만들어주고 x로 놔라. 그럼 이 gx가 0에서의 우극한, gx 그래프에서 0에서의 우극한을 찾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2로 가네. 근데 위에서 오니까 플러스 0이 붙어. 그럼 이제 편하게 fx의 마이너스 2에서의 우극한, 우측에서 가까이 가면 2로 가죠. 그래서 얘는 2다. 기역은 참이고요. 오케이? 이해가 되면 요거 다시 돌려서 보고 이해 안 되면 지울게요. 니은은 이제 절대값. 일단 1에서의 불연속이냐 물어봤으니까 함수값부터 f 절대값 g1 함수값부터 조사를 하자. 그러면 f g1의 절대값. G1이 0이야, 0. 0이잖아, 0. 그러니까 0. 그냥 0이고요. 절대값 의미 없고. F0, F0 요거 여기 0이네, 0. 여기 칠해져 있거든. 그래서 0 됐고요. 이제 1에서의 좌극한 절대값 gx. 1에서의 좌극한 하면은 포맷 만들어주고 요 녀석을 x라고 보는 거지. 그럼 요거 전체 절대값 어떻게 그리는 거냐면 gx 그래프를 접어 올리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접어 올려진다고. 이게 섬세하게 좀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접어 올려지거든. 이렇게 그려질 거야, 빨간색. 그러면 이게 이제 우극한도 해야 되니까 같이 얘기하면 1에서의 좌극한이 g 절대값은 둘 다 0으로 가고 있고 위에서 와, 둘 다. 그래서 요거 기억해 두세요. X가 다 0으로 가는데 위에서 와. 그래서 얘는 요렇게 쓸 수가 있겠지. 다 요것만 남는 거야. 그러면 1에서의 우극한 fx, fx 1에서의 우극한 찾으면 돼요. 우극한 마이너스 2야. 그러니까 얘는 이제 1에서의 벌써 이게 달라. 1에서의 좌극한과 함수값이 다르니까 불연속이죠. 불연속이라고 했으니까 니은도 참이네. 우극한은 조사 안 할게요. 우극한도 사실은 얘가 나옵니다. 똑같이. 그래서 기역 니은이 참이야. 그 다음에 요거 싹 지우고 기역 니은이 지금 현재 참이야. 디귿. 마이너스 2부터 2에서 절대값 fx랑 gx랑 곱한 거. 연속 곱하기 연속은 연속이고 불연속 곱하기 뭐 연속은 몰라. 조사를 해야 되거든. 그래서 일단 얘 그래프 f 절대값 그래프를 그리면 접어 올리니까 요 점이 요로 가요. 요로 좀 섬세하게 그릴 필요가 있는데 요로 가고 요 녀석 접어 올리면 요렇게 합쳐진다고. 그래서 결국은 요거 요렇게 요렇게 여기 색칠되고 여기 뚫리고 요렇게 그려지는 요게 절대값 fx야. 빨간색 그래프가. 빨간색 그래프가 절대값 fx 요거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요 녀석 불연속인 게 보이겠지만 당연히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1 3개가 있고 gx 그래프는 불연속인 게 얘밖에 없어. 0. 0밖에 없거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조사해야 되는 거는 마이너스 1, 0, 1에서의 연속성. 얘네가 불연속이면 불연속인 거고 나머지는 다 연속이에요. 나머지 구간은 연속 곱하기 연속이니까 연속이라고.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한번 보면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 그러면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은 절대값 f 마이너스 1 절대값 곱하기 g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거든. 그런데 이게 gx가 마이너스 1에서 0이야. 그러니까 f 마이너스 1은 1이지만 그거 뭐 1 곱하기 0 하면 0이지. 함수값은 0이고 그 다음에 좌극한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 fx 절대값 곱하기 gx. 그러면 fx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 보면 0이야. 그러니까 gx도 0이고 0이야, 0. 얘는 0이야. 지금 뭐 우극한 조사할 필요도 없어. 그래서 얘는 극한값도 0이야. 이거 좌극한 우극한 둘 다 0일 거라고 어차피. 그러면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같네? 그럼 얘는 연속이야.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에요. 그러면 아까 불연속이 될 가능성이 마이너스 1, 0, 1 3개가 있었는데 이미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라고. 그럼 일단 많아봐야 2개야. 그러니까 디귿은 틀린 거고요. 3개라 그랬으니까. 그래도 이제 궁금하니까 0에서 연속성 한번, 0에서 연속성 조사해보면 지우고 0에서는 이제 함수값이 여기 0이야. 절대값 씌워도 0이지 뭐. 0이야, 0. 그래서 디귿에 0에서 연속성 조사하는 건데 절대값 f0 곱하기 g0 0이에요. 0. 그 다음에 0에서의 좌극한, 근데 이거 0에서의 좌극한 조사하면 요거 fx 그래프 접어 올리는 거 알지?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 둘 다 2가 될 거야. 얘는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 gx는 2에서의 좌극한, 0에서의 좌극한 2가 돼요. 그래서 4가 되고, 아, 불연속이에요. 우극한은 조사 안 했는데 이미 불연속이야. 그래도 빠르게 한번 우극한 한번 쓰면요. 요렇게 되면 f 절대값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2예요. 2. 그렇죠? 2. 2로 가고 gx는 0에서의 우극한은 마이너스 2예요. 마이너스 2. 그래서 이게 죄다 틀려. 그래서 0에서는 불연속이에요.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1에서의 연속성 볼 건데 f1의 절대값 g1. 근데 g1이 0이야, 0. 얘 0이거든? 그러면 얘는 좌극한, 우극한 조사해도 어차피 gx가 좌극한, 우극한이 다 0이란 말이야. 그럼 0이야, 0. F는 상관없이 무조건 0이 됩니다. 그래서 연속. X는 1에서도 연속이다. 오케이. 그래서 얘는 결과적으로는 불연속점은요, X는 0에서만 불연속입니다. 한 개예요, 한 개. 그래서 답은 아까 기역 니은은 맞았고 디귿은 틀렸으니까 3번. 끝.